할렐루야. 12월 15일 수요일 아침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함께 묵상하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먼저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34장 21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어엎어 흩으시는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뵈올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옭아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엘리후의 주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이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하나님 앞에 죄 없는 자이다, 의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잘못된 생각이다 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 근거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세밀하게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21절, 22절을 보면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원문에 충실하게 해석하면 하나님의 눈이 사람의 모든 길 위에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에게는 일반적으로 이러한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셔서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계셔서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지요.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것은 매스컴이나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교회에 대해서 혹은 믿는 자들, 성도나 목회자들에게 나타나는 안타까운 소식을 접할 때마다 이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고 들으셔서 다 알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믿고 살아가는가? 마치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숨어 살 수 있다고 착각하며 사는 것이 아닙니까? 엘리후가 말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누가 만일 쓰레기를 무단투기를 합니다. 아니면 누가 계속 집 앞에서 노상방뇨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이렇게 썼습니다. CCTV 녹화 중 처벌하겠음. 이렇게 써놓으면 이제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누가 나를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처벌하겠다 이렇게 써 있으니 그 처벌이 두려운 것입니다. 이 말을 우리에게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보고 있음, 심판하겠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신다라는 이 말씀을 정말 우리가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지금처럼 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을 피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실 뿐 아니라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5절 이하를 보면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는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은 악인들의 죄를 정확히 아시기 때문에 신속하게 심판하십니다. 욥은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즉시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 심판을 지체하신다. 이에 대해 엘리후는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속하고 또 정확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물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29절을 보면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뵈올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주님께서 침묵하실 때에도 우리의 도움을 묵살할 때에도 주님은 모든 자들에게 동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공평하게 일하신다라고 엘리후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침묵이나 지체에 대해 비난하는 것은 성도의 옳은 자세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욥이 하나님께 이러한 죄를 지었음을 지적합니다. 더욱이 자신의 불행과 고통을 하나님께 탓하며 하나님께 불손하였으니 욥의 생각이 바뀌어지기를 촉구합니다. 그러면서 34절, 35절을 보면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엘리후는 지혜로운 자와 슬기로운 자들에게 자신의 이 말들을 평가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렇게 되면 틀림없이 욥의 무식과 지혜 없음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욥의 대화를 들으면서 그의 마음에 걸렸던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었던 것입니다. 나는 잘못이 없는데, 나는 의인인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셔서 또한 침묵하시고 나의 부르짖음에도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그러나 엘리후가 볼 때는 전능하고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생각들은 잘못된 생각이다. 어리석은 생각이다. 그러니 욥은 그 죄를, 그 생각들을 인정하고 돌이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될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이겠습니까? 엘리후가 주장하는 모든 내용이 다 맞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욥이 주장하는 것이 맞는가? 그것도 다 맞다고 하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렇듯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특히 하나님의 뜻을 말할 때에는 아주 겸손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고 넓고 깊기 때문에 우리와 다를 때가 더 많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오늘 엘리후의 이 충고 속에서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할 내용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그 가운데 감찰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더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 감찰하다라는 히브리어 원형은 박헨이라는 단어인데 그 뜻은 정밀하게 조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조사하시는데 그것도 아주 정밀하고 세세하게 조사하셔서 알고 계십니다. 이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그 동기가 무엇이고 누구를 위한 마음이었는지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 말이 참 무섭지 않습니까? 한 경찰이 순찰을 하는데 두툼한 지갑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지갑을 향해 몸을 틀었는데 어떤 사람이 불쑥 나오더니 그 지갑을 줍는 것입니다. 경찰이 묻습니다. 이 지갑 선생님 지갑입니까? 아닌데요. 그런데 왜 주우십니까? 주인 찾아주려고 주었습니다. 경찰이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도 조사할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CCTV도 돌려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외적인 부분, 행동을 조사할 뿐이지 마음을 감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기에 그 의도가 무엇이고 그 숨은 동기가 무엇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 거짓말을 합니다. 둘러댑니다. 의도를 숨깁니다. 포장합니다. 그것이 설령 거짓이라 해도 그것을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이 속마음까지도 그 의도까지도 동기까지도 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잠언 21장 2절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어린 수도생들이 많이 있었는데 수도원장은 이 어린 수도생들 중에서 믿음이 가장 신실한 아이를 리더로 세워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마음이 가는 친구가 몇몇 있었지만 그들의 깊은 그 마음들, 그 깊은 신앙까지도 이 수도원장님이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수도원의 아이들을 다 모아서 병아리, 병든 병아리 한 마리씩을 나눠주면서 이 병아리들은 이제 곧 죽을 병아리이니 아무도 안 보는 데 가서 병아리를 죽이고 땅에 묻고 기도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래도 수도원장님의 말을 듣고 그대로 가서 했습니다. 그렇게 한참 시간이 지나고 아이들이 다 왔는데 오직 한 아이만 병아리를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너는 왜 말대로 따르지 않았니? 이렇게 물어볼 때 그 아이가 말하는 것이 수도원장님께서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새를 죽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조용하고 으슥한 곳을 찾아보아도 하나님은 저를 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병아리를 죽일 수 없었어요. 수도원장이 원하던 답을 찾은 유일한 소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고 계시다. 나의 모든 행동을 바라보고 계시다. 나의 모든 마음들, 그 의도와 동기들, 그 숨은 마음들까지, 음욕을 품은 그 마음들, 욕심과 교만함들, 이것을 정말 믿고 사는가? 아니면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눈을 피해 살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사는가는 전혀 다른 삶의 모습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일제시대 때 안경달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로 살다가 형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일본 순사에게 잡혀가 맞아 죽는 비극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당장에 쫓아가서 그 일본 순사에게 복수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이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하나님 살아계시면 그 순사에게도 내가 당한 고통만큼 큰 벌을 내려달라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 자를 벌하겠다고.
그러한 안경달 선교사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일본 순사가 너에게 지은 죄가 크냐? 아니면 내가 나에게 지은 죄가 더 크냐? 어떤 것이 더 무거운 것이냐? 이 질문 앞에 그가 고꾸라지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 역시 너무나 더러운 죄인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자신을 찾아와 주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원수의 나라, 그 일본을 사랑하고 품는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하고 일본 선교에 온 삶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깨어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이유는 주님 또한 우리를 언제나 바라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숨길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마음이란 것이 심장에 있다라고 믿었답니다. 그래서 심장이 우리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지배하는 신체 기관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속죄제를 드릴 때 생각해보면 제사장은 제물로 가져온 동물의 죄를 전가시키고 그 동물의 마음, 그 생각이라고 여겨지는 심장을 꺼내어 번제단 위에 불사르고 제사를 지냅니다. 진정한 속죄는 단지 행위의 속죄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그 깊은 곳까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23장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는 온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은밀히 숨으면 그만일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정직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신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보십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심판과 저주가 아닌 축복과 상급을 받아 누리시는 정직하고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언제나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도 세시며 우리의 모든 행동과 우리의 마음까지도 감찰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사오니 주님, 하나님 앞에 숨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정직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